레드 한 명, 레드 한 명, 레드.
BC 게임.
레드 한 명.
형님 들어가셔야 되겠는데요.
태영이 어디 갔나?
태영이 아마 또 일보러 갔습니다. BC 라운드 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3 포인트. Good shot. 와. 태영아, 원래 네 차례인데 지금 니 없어가지고 일단 형님이 들어갔디. 왜, 일이 안 풀려? 아, 넘겨, 넘겨. 어쩔 수 없어.
팀장님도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.
와! 오늘 재민이 하이라이트 만들어줘야 되겠는데. Good 패, good 패. 3. Good shot. Good 패스. Good shot.
파울, 파울, 파울. 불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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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렀어. 형님 여러 번 눌러주세요, 여러 번. 오. Good D, good D, good D. Good shot. Good shot. 무경아, 와봐. 니 다음 주부터 나올 수 있어?
다음 주.
아, 야, 이번 주 토요일부터.
나올 수 있죠.
아니, 그게 아니라 가입할 거냐? 가입 7,500원이래. 15,000원인데 학생은 50% 할인. <laughs> 그래서 세 달치를 한꺼번에 낸 거야.
그러면
그럼 7, 3, 아니, 21.
12, 22,000원, 23,000원?
22,500원. 잠깐만. 7,500원에 곱하기 3 해봐. 3, 5, 15, 51, 2000, 23,500원?
51.
22,500원? 22,500원 내면 되겠다. 나중에 계산해보고.
현금으로 줘도 되고 계좌로.
아니, 총무 계좌 이체해줘. 이거 총무거든. 나중에 계좌 번호 줄 거야. 회장님이 이제 지켜보시다가, 무경이 괜찮은 것 같다 해가지고 일단 같이 하기로 했어. 토요일 날 새벽 6시. 성준 씨도 가입 의사를 한번 물어볼까?
햄 정도 안 할 것 같은데.
안 할 것 같아. 안 할 것 같아.
뭐 한다고 하나.
네가 나중에 한번 살짝 물어봐봐. 내가 가입하기로 했는데 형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? 한번 물어봐봐.
이게 저도 무서워서 소송인데.
<laughs> 근데 우리는 어차피 약간 즐거움팀이라서 막 그렇게 막 우리 그런 거 없잖아, 사실.
개중에 이제 좀 더 하고 싶은 애들은 또 따로 팀 만들어서 대회 나가기도 하고. 우리도 대회는 나가. 1년에 한 번. 근데 이제 직장인들 위주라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렇게 빡세진 않아. 빡세긴 한데 빡세진 않아.
저도 나올 수 있어요.
나갈 수 있어.
어허.
10월쯤에 나가, 10월쯤에.
머리수는 상관없고 일단 대회 나갈 수 있는데 대회를 못 나가가지고 한 번도. 이게 진짜 안 돼.
우리 AM8 나가서 우리 목표가 뭐였냐면 1승이었거든. 1승 했다.
인사가 바로 탈락했어요.
바로 탈락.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렇게 막 합 맞추는 그런 팀은 아니라서,
자유롭게.
근데 그 와중에서도 이제 좀 하는 애들도 거의 다 빠지고 해가지고 그래도 우리 약한 멤버로도 1승 건졌다.
제가 이제 한장 또 가다 이제 젊음의 편이에요.
안 다치게 해야 된다. 끝까지 안 다치게. 거기는 또 약간 소프트 콜 부르거든. 콜을 조금만 이렇게 부딪혀도 바로 콜 주는 그런 편이라서 안 다치게 하려고. 난 그게 좋은 것 같아.
아, 대회에서. 대회는 해주는 게
사람에 따라서 달라. 좀 잘하는 사람이 파울 당하잖아.
하드코어요.
그때는 하드콜.
밸런스 패시가 자동으로 되네.
자동으로 돼. 다 아는 사람들이라서 다 알고 있으면 돼, 그렇게. 다음 주부터 그럼 나와.
네.
다음 주가 아니고 이번 주 토요일부터. 이번 주 토요일 오면은 소개시켜줄게. 회장님, 보여주십시오. 우리 이제 바로 가만히 서 계시는 분.
호.
형님, 넣읍시다. Good shot! 8초, 8초. 아, 까비. 아.